지금 바람이 굉장히 붑니다. 춥기도 하고 지금 보면 배가 떠내려가고 있죠. 그 정도로 유속입니다. 지금 달려보겠습니다. 아주 잘 달려주죠. 속도도 잘 나오고 실제 여기서 LED도 켜서 낮인데 확인하고 있습니다. 지금 LED도 낮에도 잘 보일 정도로 보이더고요. 그 다음에 어군 탐지기 잘 나오고 있고, 아마 기존 쓰시는 분들은 아마 보트 속도 때문에 약간 숙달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투척기, 네, 아주 잘 되고 있고요. 뭐 맞바람 정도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얘가 워낙 속도가 좋고 힘이 좋으니까. 지금 한번 올 때 중저속으로 한번 와보겠습니다. 컨트롤 아주 잘 되고 있고요. 네.